안녕하세요. 용문숲 부동산TV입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산세, 바로 용문산 풍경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고요. 시원하고 탁 트인 전망을 볼 수 있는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용문면 광탄리 현장에 나왔습니다. 장방형 예쁜 모양의 본토지 179평에 도로지분 포함해서 딱 200평이고요. 전망 좋고요. 마을 앞쪽으로 자리하고 있는 광탄 시내에서 마트와 은행 그리고 편의시설 등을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이고요. 용문 전철역하고는 6.5km 정도 거리여서 차량 10분 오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장방형 예쁜 모양의 200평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 지목이 임야이기 때문에 본토지에는 풀이 나지 않도록 막을 씌우시고 소나무를 심어 놓으셨고요. 경계로는 울타리, 대문 펜스까지 다 만들어 놓으시고 블루베리, 아로니아, 복숭아 등의 유실수를 경계를 따라 쭉 심어 놓으셨어요. 토목되어 있고 석축은 일자 면쌓기로 쌓아 올렸기 때문에 내 땅 유실 없이 모두 사용할 수 있게 토목공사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외지인 단지로 구성된 전원 단지이기 때문에 실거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말 별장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그런 아담한 조용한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전망이 정말 좋은, 나는 전망 좋은 토지를 찾고 계셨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무엇보다 가격이 평당 70만 원이라 아주 매력적인 매물입니다. 오늘 토지 매물은 여기까지 안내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망 좋은 땅 보러 오세요. 지금까지 용문숲 부동산TV였습니다.